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이롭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훌륭한 사람 또는 모범적인 사람의 삶을 통해서 그것을 닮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그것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우리가 그냥 예능을 아니면 트롯 가수들의 노래를 들으면서 노래 잘하네, 잘생겼네, 예쁘네, 노래 못하네 이 정도에서 머문다면 우리는 시간을 죽이는 일이죠. 그의 행동, 가수면 가수 아니면 유명 셀럽이나 셀럽, 스포츠 선수들을 보면서 저 사람이 왜 성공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 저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의지를 가지고 살았길래 오늘날 저렇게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있을까? 그것을 우리가 분석해내고 거기에 우리도 비슷하게 닮으려는 노력이 그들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이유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진을 차지한 김용빈, 공약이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진이 되면 내가 일일 찻집을 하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그 약속을 지킨 일일 찻집 영상이 미스터트롯 쓰리 비긴즈를 통해서 방송됐습니다. 이 준비를 위해서 일일 찻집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김용빈 씨는 그동안엔 중장년층 팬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젊은 팬들이 많이 생겼다 그럽니다. 즉 김용빈 씨의 그 여리여리하고 아마 아름다운 모습이 젊은 팬들을 만들게 하지 않았나, 생기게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맨 처음에 일일 찻집에 그 손님이 등장을 해서 맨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물론 김용빈 씨는 이 찻집을 위해서 그 찻집에서 커피 내리는 거 이것을 사전 훈련을 다 배웠습니다. 그렇죠. 본인이 서빙도 하고 제조도 하고 이런 것을 다 함으로써 또 하나의 본인의 경력이 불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김용빈 씨는 좀 진실한 서비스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배웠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오신 손님은 휠체어를 타신 어르신이었습니다. 나이가 구십 세라 그럽니다. 구십 세라 그럽니다. 휠체어를 타시고 삼 대가 찾아왔습니다. 어르신, 따님, 손녀딸까지. 이 삼 대가 다, 삼 대가 다 김용빈 씨 팬이라 그럽니다. 김용빈 씨 팬이라고. 딸은, 딸은 이별, 어머니는 타향살이, 손녀도, 손녀도 밤새도록 김용빈 씨 노래를 들으면서 잔다 그럽니다. 어쨌든, 어쨌든 이만큼 김용빈 씨의 팬은, 팬은 굉장히 폭이 넓어졌다. 그 다음에 중학교 삼 학년짜리 팬이 또 입장을 했습니다. 무슨 노래를 좋아하나 보니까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을 좋아한다 그럽니다. 앉으나 서나. 그리고 또 붐도 팬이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전라도에서 운전을 해서 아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전라도에서 운전을 해서 여기에 왔다 그럽니다. 김용빈 씨의 어떤 매력에 빠졌냐 그러니까 닭싸움하면서 그 엎어진 모습, 최재명이를 뒤에서 공격하러 가다가 자기 발에 걸려서 엎어진 그 모습에 매력이 푹 빠졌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또한 기타리스트, 기타를 치는 그 기타리스트가 또 왔습니다. 왜 내가 좋으냐, 어디가 좋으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봅니다. 자기는 기타를 치는데 김용빈 씨하고 같은 무대에 서고 싶다. 아마 무대에 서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팬인데 직접 무대에서 노래를 하는데 기타리스트로서 협업을 하고 싶다 그러니까 안 설 이유가 없죠. 팬인데. 크리스티 영은 또 피아노로서 김용빈 씨하고 노래를 같이 부르기도 했지 않습니까? 물론 오디션을 하면서 서로 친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특히 기타를 치는 사람은 자기도 굉장히 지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근데 그 어려운 시간을 김용빈 씨가 어떻게 버텼는지 그것 또한 궁금하다. 내가 스스로 힘들기 때문에 힘든 시기를 어떻게 보내는지. 그러니까 김용빈 씨, 여리여리한 용빈 씨와는 달리 뚝심과 오기다. 내가 여기서 무너질 수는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포기하지 않으면, 포기하지 않으면 성공한다. 포기하지 않으면 성공한다. 자기의 철학을 얘기하니까 설득력이 있죠. 남의 말을 주워다가 전달하지 않고 자기의 철학을 얘기하면 설득력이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김용빈 씨, 김용빈 씨하고 또 사진을 찍기 위해서 가위바위보로, 가위바위보를 해서 김용빈 씨도 참가하고, 그래서 기념사진, 승리자가 기념사진을 찍는 것으로 해서 김용빈 씨는 그냥 사진을 누구나 다 찍어주는 게 아니라 어떤 게임을 통해서 보다 재미있게 팬들을 재미있게 해서 거기에서 이긴 사람이 용빈 씨하고 같이 사진을 찍는 이런 이벤트도 진행을 했습니다. 김용빈 씨 이 팬 카페 일일 찻집, 팬미팅 일일 찻집 마무리는 나훈아 씨의 삶, 삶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역시 용빈 씨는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 노래 부를 때 그 독특한 매력 때문에 지금 김용빈 씨는 각종 플랫폼 인기 차트에서 앞으로 김용빈 씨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 지켜봐야 된다. 물론 김용빈 씨가 진이 되는데 그 팬덤이 많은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까? 때문에 일단 김용빈 씨는 많은 팬덤이 있는 상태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또 다른 모습, 즉 이렇게 보호해주고 싶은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독특한 매력을 가진 여리여리한 김용빈 씨 때문에, 김용빈 씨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도 김용빈 씨도 겸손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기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역시 자연스럽고 겸손하고 실력을 갖춘다면 어느 팬들이, 어떤 대중들이 그러한 가수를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바로 김용빈 씨는 이런 장점을 갖춘 스타성이 있는 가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